혹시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? 벌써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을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오히려 날씨는 반대로 흘러갑니다. 올겨울 동안 제 역할 제대로 못했다고 심술 부리는 걸까요? 오늘은 지오디의 반대가 끌리는 이유 듣겠습니다. 자, 오늘 낮부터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하루하루 추위가 심해지겠습니다. 절기상 입춘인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오 도, 모레는 영하 십일 도까지도 곤두박질 치겠고요. 입춘 한파는 나흘 정도 길게 이어지다가 주 후반부터 차츰 풀릴 전망입니다. 에스엔에스에도 추위에 대한 게시글들이 부쩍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응? 이제부터 겨울인 거니? 이번 주 일기예보 보고 깜놀. 그렇게까지 추워야겠니? 실제로 다가오는 목요일에요. 강원도 대관령의 최저기온이 영하 이십일 도가 예보가 됐습니다. 체감온도는 이보다 훨씬 더 떨어질 텐데요. 추위 대비를 잘 해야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 생각은 똑같이 들었습니다. 이 바이러스 때문에 며칠째 마음이 싱숭생숭인데 이젠 추위까지. 하. 마스크 착용과 더불어서 이제는 든든한 옷차림도 미리 준비를 해두셔야겠죠. 그래도 이 공기질만큼은 나아졌습니다. 지금 일부 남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보통에서 좋음 수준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예, 그런데 내일은 날도 많이 추워지고 오후부터 밤사이 전국 곳곳에 눈 예보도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날씨톡톡이었습니다.